Brighter days is on the other side of pain. Can't be the same if you wanna see some change. Iced out chains got you acting kinda strange. Mine got corroded by the fortune and the fame. Ego so bloated, got your head all deranged by the followers and looks. Movers and the crooks. Beat down low, you need a ram in a bush. Can't debate, you took the bait. A fish in a hook. Made a
저는 오늘 라첼에서 수술하기로 한 김하연이라고 합니다. 눈 뒷밑트임이랑 코 재수술이랑 윤곽수술하기로 했어요. 평소에 눈은 눈꼬리가 올라가서 그게 콤플렉스였고, 얼굴형은 하관에 비해서 광대가 커서 윤곽수술을 생각했었고, 코는 예전에 수술을 했었는데 라인도 개선하고 조금 더 화려하게 하고 싶어서 수술을 결심하게 됐습니다. 날카롭지 않고 부드러운? 과잉 진료가 없었던 게 좋았고요. 필요한 부분, 개선이 될 수 있는 부분만 짚어서 말씀해 주셔서 그 부분이 마음에 들었어요. 일단 사진을 찍으면 눈꼬리를 너무 많이 내려가지고 친구들이 뭐 하이에탈 같다, 그만 내려라 이런 말 한다든지, 항상 머리카락으로 이렇게 광대를 이렇게 가리고 있고 쉐딩을 심하게 하니까 친구들이 여기 묻은 거 보고 놀리고 그랬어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지금 눈이 굉장히 이제 시원시원하신데 이제 눈꼬리가 좀 올라가 있고 올라가 있어서 좀 약간 사나운 느낌이 살짝 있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오늘 좀 개선을 할 겁니다. 처음에는 바깥쪽으로 또 아래쪽으로 좀 조금 더 최종적인 모습보다는 과하게 해놓을 거거든요. 그래서 일상생활 하다 보면은 그것보다 더 이제 살짝 더 돌아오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처음에는 좀 과하게 된다. 그 다음에 뒤로 당기는 느낌 때문에 눈 뜨는 게 좀 초반에 좀 불편할 수 있어요. 하루 이틀 불편할 거고 그거는 일주일째 우리 실밥 뽑고 나면 좀 더 편해질 겁니다. 좀 궁금하거나 하고 싶은 이야기 좀 있을까요?
그 눈 뒷밑트임 잘못되면 여기가 이렇게 눈이 제대로 안 감긴다든가 웃을 때 약간 이런 데
음. 음. 어, 안 강, 음, 음, 불편한다. 뭐 밑트임 같은 경우에 골막에 강하게 걸거나 그러면 좀 불편할 수 있는데 지금 오늘 할 거는 골막에 걸지는 않을 거고 밑에 있는 근막 쪽에 좀 걸어줄 거라서요. 골막에 거는 것보다 불편한 건 없을 건데 처음에 아무래도 우리가 이렇게 틀어놨는데 눈웃음 짓거나 그러면 이제 반대 방향의 힘이 작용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불편한 건 있겠지만 그다음에 뭐 눈이 안 감기거나 사실 그럴 일은 없을 거예요. 근데 초반에는 좀 아까 얘기했듯이 좀 과하게 떠놓기 때문에 감았을 때 흰자가 좀 노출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나중에는 그런 부분은 없을 거고.
저 수술 잘 받고 올게요. 안녕하세요. 광대수술, 눈 뒷밑트임, 코 재수술한 지 한 달차 영상입니다. 현재 상태는 큰 붓기나 멍은 다 빠진 상태고요. 아직 잔붓기가 많이 남아있긴 하지만 일상생활 하는 데는 지장이 없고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도 크게 티가 나지 않는 정도입니다. 처음 수술하고 나왔을 때는 통증이 많이 심했는데 약 잘 챙겨 먹으니까 삼 일차 정도부터 많이 가라앉아서 일상생활은 잘 할 수 있을 정도였어요. 붓기랑 멍이 제일 심한 삼 일차부터는 호박즙 먹으면서 매일 산책 삼십 분 이상 했고요.
일주일 지났을 때 큰 붓기는 빨리 빠졌던 것 같아요. 그 후에도 산책은 열심히 해줬습니다. 첫 이 일차까지는 눈 시림감 외에는 불편함 같은 건 없었고 눈꼬리가 많이 내려가서 주변 사람들한테 인상이 순해졌다고 들었어요. 저도 뒤가 트이니까 눈도 더 커지고 고민이었던 눈매가 교정돼서 마음에 들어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손 빼기 전에 숨쉬기 불편한 거 빼고는 크게 불편감은 없었어요. 부목 떼고 봤을 때 제가 원하던 과하지 않으면서 라인만 직선으로 교정되는 자연한 라인으로 나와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아직 잔붓기가 많이 남아있긴 한데 지금도 충분히 마음에 들어서 기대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광대 수술은 세 가지 수술 중에 가장 통증이 심했던 것 같아요. 첫 이 일까지는 잇몸 통증이 힘들었는데 타이레놀 하나씩 더 먹으면서 버티니까 금방 가라앉았고, 저는 식사는 삼 일차부터 잘 먹었고 입이 잘 안 벌려지긴 한데 시간이 지날수록 더 잘 벌려지고 지금도 많이 벌리고 있습니다. 저는 오히려 안 움직이고 누워있는 것보다 평소처럼 일상생활 하려고 하는 게 회복이 많이 됐다고 생각해요. 얼굴 선이 전보다 많이 부드러워진 것 같고 남아있는 붓기까지 빠진 모습 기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수술 부위 흉터 연고도 잘 발라주고 광대는 입 벌리기 연습을 많이 해야 된다고 해서 남은 기간 동안 연습이랑 운동 많이 하고 지낼 예정입니다. 제가 고민이었던 부분을 한 번에 교정할 수 있도록 기회를 준 라챌티비에게 너무 고맙고 수술 예쁘게 잘 해주신 원장님들한테도 감사 인사 드리고 싶어요.
A somebody to everybody ends up with nobody. Lose if you won't, lose if you will. This will be my final decree.
오늘 그 눈과 코랑 앞턱을 수술하게 된 라첼로입니다.
음.
국적은 지금은 일본이고 아버지가 한국 사람이에요.
아, 혼혈이시구나.
<laughs> 네. 옛날부터 제 얼굴에 대해서 좀 콤플렉스가 조금 많았어가지고 예전에는 이제 뭐 시술 같은 거, 간단한 시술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피부도 좀 늘어나면서 필러 같은 것도 또 퍼지고 나니까 조금 수술하는 게 더 빠를 것 같고 더 이쁘게 되는 것 같다 이런 생각도 <laughs> 들어서 저도 처음에는 이제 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본에서도 그냥 뿌띠 성형이라고 해서 그냥 뭐 쌍꺼풀 테이프 하는 거랑 느낌이 똑같아서 눈은 오 년 전에 했는데
어, 어, 그럼 어떤 식으로 좀 바꿀?
어, 세미아웃으로 여기 앞부분이 좀 보이게끔 원장님께서 해주시고 여기 지금 몽고주름이 <laughs> 강한 편이라서 여기도 절개를 해서 좀 시원하게 아, 뒷트임이랑 밑트임도 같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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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같이.
네.
근데 보니까 눈이 살짝 꼬막눈이야.
맞아요.
어. 눈이 이게 뭔가 눈이 작은데 눈곱이 크니까 <laughs> 약간 검은검은 보여.
<laughs> 어, 맞아요. 맞아요.
그게 고민이세요?
어, 네.
오늘 눈도 보면은 이제 약간 라인도 좀 덮여 있고, 그죠?
<laughs> 음.
눈꼬리도 조금 올라가 있는 느낌이어서 자연스럽게 어울리도록 어, 그렇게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laughs> 됐습니다. 음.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수술한 지 사 일차 다 돼가는 정인아입니다. 사 일차 치고는 붓기가 좀 많이 가라앉은 것 같아요. 근데 눈은 여전히 왼쪽 눈만 결막 부종이 조금 심해서 지금 지켜보고 있고요. 이제 입이 안 벌어져서 입맛이 뚝 떨어지니까 강제 다이어트 하기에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수술한 지 오 일차가 된 희나입니다. 오늘 출근을 했더니 너무 힘들더라고요. 찜질도 왔다가 그래가지고 조금 힘들긴 했는데 그래서 잘 버텼어요. 코도 이게 부목 부분이 살짝 간지러운 걸 보니까 이제 붓기가 점점 빠지는 것 같아요.
오늘 수술한 지 이 일째입니다. 붓기는 많이 가라앉았고 여기 앞톱 부분은 테이프를 어제 떼가지고 살짝 좀 부어있는 것 같고 눈은 왼쪽에 있었던 결막 부종이 거의 다 나아진 것 같고 그리고 쌍꺼풀 붓기도 좀 많이 빠진 것 같고 어, 내일 모레 부목을 떼러 가는데 너무 기대가 돼요. 벌써 이 주차가 됐는데요. 이 주차 붓기는 이런 느낌이에요. 옆라인이 가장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눈도 원래 제가 수술 전에는 완전 꼬막이었는데 원장님 덕분에 눈 크기도 <laughs> 거의 네 배 정도 커진 것 같고 지금 화장을 아무것도 안 한 상태인데도 정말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얼굴 전체적인 통증은 아예 없고 앞트임 부분이 살짝 땡기는 느낌이 있긴 한데 큰 붓기가 그래도 한 달 정도는 빠지는데 걸린다고 하니까 경과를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안녕하세요. 오늘 삼 주차가 된 정리나예요. 여기 턱 부분 빼고는 큰 붓기가 거의 다 빠졌어요. 지금은 그 오랜만에 눈화장까지 다 하고 있는 상태인데 확실히 수술하고 나니까 화장을 평소보다 덜 해도 화려해진 것 같고 정말 마음에 들어요. 수술한 지 한 달 차가 된 정인아예요. 오늘 몸이 안 좋아가지고 얼굴이 조금 부어있는 상태고 아쉽긴 한데 한 달 차 붓기부터 보여드릴게요. 어, 우선 통증은 하나도 없고 붓기는 아침에 좀 많이 자극적인 걸 먹었을 때나 푹 잤을 때는 눈 주변이 많이 붓는 것 같고 턱은 아래로 살짝 붓기가 빠져있는 게 눈에 보여서 앞으로도 더 빠질 것 같아서 기대가 되고요. 그리고 코는 무엇보다 더 만족스럽고 친구들도 그렇고 다 칭찬을 해주고 남이 찍어줘도 코 라인이 너무 예뻐가지고 정말 만족을 하고 있어요. 화장을 할 때도 예전처럼 막 그렇게 진하게 안 해도 약간 화려하면서 세련된 느낌이 든다고 다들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정말 마음에 들고, 눈 크기가 너무 개선이 됐기 때문에 사진을 대충 찍어도 정말 만족할 정도로 아무튼 너무 만족을 하고 있어요. 원장님 감사합니다. 다음 두 달차 때 다시 뵐게요.
저는 수원에서 올라온 스무 살 천미현이라고 합니다. 오늘 코 수술하고 눈 수술하려고 왔어요.
음,
눈은 세미아웃으로 라인을 잡고 뒤트임까지 같이 해서 들어가고요. 코는 코끝도 모으고 콧대도 세우면서 들어가기로 했어요.
음,
화장을 해도 코끝이 뭉툭해 보이거나 화장을 할 때 눈화장이나 코화장을 이십, 삼십 분 넘게 하고 있으니까 시간이 많이 잡아먹어가지고 하게 됐습니다.
음,
눈 빡, 코 빡, 누가 봐도 눈, 코, 입이 딱 강조되어 보이게. 지금 이미지는 약간 좀 싸가지 없어 보이고 싸나 보이는데 수술하고 나면은 조금이나마 부드러워지고 누가 봐도 착해 보이는 그런 이미지를 갖고 싶어요.
음, 음, 음. 아, 좀 순해 보이고 싶으세요?
맞아요.
어,
청순.
아, 좀
여리여리한 치마 입고 원피스 같은 거 입고 가고 싶어요. 눈은 약간 순한 인상, 그리고 졸려 보이지 않은 인상으로 변하고 싶어요.
약간 유나 데뷔했을 때 느낌 나지 않아요, 원장님?
이유나? 유나 원해요, 유나? 천유나?
어,
다시 한번 보고 다시 정면이요. 옆에 볼게요. 왼쪽 위 보고요. 오른쪽 위, 오른쪽 위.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laughs> 화이팅! <laughs> 보정 어플로 이제 셀카를 안 찍어도 된다. 기본 카메라로 찍고 이제 피부톤이나 이런 것만 조금 밝히고 안 해요.
오, 완전 연예인처럼 사진 찍으시네.
<laughs> 일단 눈이 좀 더 커진 것도 커진 건데 눈꼬리가 조금 내려가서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코 옆태가 여기 쪽 확실히 올라가서 코가 높아 보이는 점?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맞아. 아니, 근데 진짜 약간 얼굴 너무 고급져졌어.
네. <laughs> 되게 만족스러운 얼굴로 너무 잘 됐다고.
응, 응.
아직 근데 조금 코 끝에 붓기가 남아있어가지고 붓기 빠지면 훨씬 더 괜찮아질 거라고 하셨어요.
어, 어, 어,
무조건 눈 트임이랑 코는 무조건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응,
좀 더 인상이 순해지고 눈, 코, 입이 다 또렷하게 보이니까 화장을 안 해도 이제 밖에 나가는 게 훨씬 더 편해졌어요.
응, 응, 응. 예전에는 화장 안 하고 나갈 때 좀 부끄럽거나 그런 게 있었어요, 혹시?
네, 무조건 뭔가 마스크 쓰고 나가거나 아니면 모자를 쓰고 나가거나.
지금은?
지금은 그냥 다 개봉하고 편하게. 일단은 원장님이 너무 재밌으시고 수술하는 동안 정말 긴장하지 않게 도움을 많이 주셨던 것 같아요, 진짜.
맞아. 아, 그렇게 수술할 때 딱 누워가지고 가만히 있으면 긴장이 더 많이 돼요?
엄청 많이 했어요. 손도 떨고 눈치도 많이 보고 그랬는데 원장님 들어오자마자 이제 막 유쾌하게 웃으시면서 긴장하지 말라고 긴장 풀어주시는데 진짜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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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구나.
주변에서 피곤해 보이냐, 화났냐 약간 그런 얘기를 많이 들으시는 분들에게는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응, 응, 어, 어,
눈이 커 보이고 좀 더 순한 이미지를 갖게 해주고 화장으로 이제 눈을 안 튀어도 눈이 커 보이는 효과를 정말 느낄 수 있어요.
어, 어.